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전교조 강원지부와 맺은 단체 협약 실효 선언을 한 뒤 양측의 갈등이 깊어지는 가운데 물리적 충돌까지 빚어졌습니다. 어제 저녁 7시 반쯤 수능을 앞둔 학생들을 격려하기 위해 양양고등학교를 방문한 신경호 교육감은 단체 협약 실효와 관련해 대기하던 전교조 조합원들의 항의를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육청 관계자들과 조합원들이 얽히며 신 교육감과 전교조 조합원 일부가 넘어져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최근 불법 성매매 근절을 위한 경찰의 순찰이 강화된 가운데 원주시 학성동 성매매 집결지 희매촌 업주들과 성매매 여성들이 시청을 찾아 항의했습니다. 이들 20여 명은 시청 담당 부서를 찾아가 경찰의 순찰로 영업을 하지 못해 피해가 매우 크며 어떤 대책 제시도 없고 대안을 준비할 시간도 없이 생계를 막는 것은 너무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언성이 높아지면서 소란이 빚어지기도 했지만 물리적 충돌은 없었습니다. 업주와 성매매 여성들은 시장 면담을 요청하며 추가 방문을 예고했습니다. 횡성에서 유해조수 구제 활동을 하다 동료 엽사가 쏜 탄환에 맞았던 50대 엽사가 닷새 만에 숨졌습니다. 이 엽사는 지난달 27일 밤 8시 50분쯤 횡성의 한 야산에서 멧돼지를 잡다 동료 엽사가 쏜 탄환에 맞아 병원 치료를 받아왔는데 오늘 낮 12시쯤 결국 숨졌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총을 쐈던 60대 엽사에 대한 혐의를 과실치상에서 과실치사로 바꿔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800년 수령의 거대한 은행나무에서 펼쳐지는 2024 반계리 은행나무 축제가 오늘 원주시 문마급 반계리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풍물단과 원주시립교향악단의 축하 공연, 주민들이 참여하는 은행나무 가요제, 단풍음악회, 사진 전시회 등 노랗게 물들어가는 단풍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행사로 열렸습니다. 반계리 은행나무는 높이 34.5m, 몸통 둘레가 16.9m에 달하는 천연기념물로 다음 주쯤 절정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횡성군이 11월 한 달 동안 토양 건강과 경영비 절감을 위한 흙 건강 진단을 실시합니다. 토양 화학성 8개 항목을 검사해 비료 사용 처방서를 발급하며 토양의 건강 상태인 양분의 양과 작물 재배 기간에 필요한 질소, 인산, 칼리질 비료량, 퇴비 사용량 등을 알 수 있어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적인 토양 관리가 가능합니다.
횡성 지역 모든 농업 경영체 8,500 농가를 대상으로 진단을 실시하며 지난해 처음 실시한 진단에는 4,300개 농가가 참여했습니다. 평창군이 오는 15일까지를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운영합니다. 해당 기간 산불 상황 근무를 실시하고 산불 발생 취약 지역에 산불 감시원 99명을 배치해 산불 예방과 조기 발견, 신속 대응에 나섭니다. 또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 64명과 산불 진화 헬기 1대를 운용하고 등산객 실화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서 산림 9,500헥타르의 등산로 16개 노선 123km를 폐쇄합니다. 11월 여행 가는 가을 캠페인에 맞춰 천연기념물 93호인 치악산 성황림이 한정적으로 개방됩니다. 원주시와 한국관광공사는 내일과 오는 16일 두 차례에 걸쳐 선착순 30명씩 사전 예약을 받아 성황림에서 숲 해설과 웰니스 명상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수종이 서식하는 성황림은 조선시대 말부터 마을 수호신을 모시던 선앙당이 있으며 생태 학술적 가치가 높아 일반인 출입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전 연인과 찍은 성관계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고 성폭행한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는 와중에도 성폭행 등 각종 범죄를 일삼은 남성이 징역 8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관련 재판이 진행 중이던 지난 4월 새로 사귀던 연인에게 이별을 통보받자 이 여성의 집에 침입해 흉기 등을 이용해 19시간 동안 감금하고 성폭행했습니다. 이외에도 14살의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한 혐의, 동의 없이 여성의 나체를 촬영한 혐의, 여성 지인을 성폭행한 혐의 등 총 7개의 혐의가 재판에서 인정됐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영월지원은 판결문에서 재판 중에도 다양한 성폭력 범죄를 반복적으로 저지르고 갈수록 수법이 불량해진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최근 5년간 강원도 전체 화재 9,500건 중 30%에 달하는 2,800건의 화재가 겨울철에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지난 5년 동안 매년 겨울철에 평균 575건의 화재가 발생했고 화재 12번이 일어나면 1명꼴로 인명피해가 나면서 피해도 컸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소방은 내년 2월까지 4대 핵심 대책과 12개 과제를 중심으로 화재 안전 대책을 추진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